예, 우리 사도행전 27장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세 가지가 뭐냐면요. 당연, 절대, 망대. 당연한 건데 이게 절대 망대가 된 겁니다. 필요한 건데 이게 절대 이정이 되는 거죠. 예. 이게 절대 이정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개가 천명과 소명과 사명이 같이 갑니다. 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도운동에 굉장히 중요한 키인데, 현장에서 누구를 만났을 때 전도 시작이 또 선교의 시작이 요게 딱 찾아져야 되도록. 예를 들면 바울이 다메섹에서 그리스도를 만났죠. 그러면서 내가 <clears throat> 이방과 이방 인걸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다. 소명. 바울이 평생 기도 제목이 뭐냐니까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그러니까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 뭐냐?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어떻게 보면요, 이걸 아나니아를 통해서 발견한 거예요. 직접 바울에게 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아나니아에게 이걸 주셨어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전달한 거예요. 중요한 의미가 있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또 전도자를 통해서 여러분이 만난 특히 다민족들에게 이 천명과 소명과 사명이 전달되도록.
그리고 목회자와 중직자와 렘넌트가 이제 기도가 소통이 돼야 됩니다. 예, 그 5인 1조입니다. 그 사무엘과 또 한나와 또 다윗과 이드로와, 이드로가 아니죠. 이새가 기도 소통이 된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되는데도 이유가 있고 안 되는데도 이유가 있는데요. 되는 교회나 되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요, 이 기도 소통이 딱 돼요. 예. 그 목회자를 하나님이 세운 게 맞다. 하나님이 목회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신다. 그러면요, 목사님이 기도 속에 여러분이 있어야 되고요. 또 중직자를 위해서 교역자들이 기도해야 되고요. 그리고 렘넌트들이 자기 기도 제목을, 그죠? 목회자와 중직자가 알게 만들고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예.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 중요하게 생각 안 했지만은 야곱은 요셉의 말을 킵했어요. 예, 마음에 두었더라. 그래서 망대, 여정, 이정표가 내 안에 기도로 계속 되어져야 됩니다. 자, 요런 게 릴레이 기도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하루 정도 또 한 끼 정도 금식하는 건 건강에도 좋고, 예. 사도행전 13장 1절에 보면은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런데 캠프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당연한 건데 이게 절대망대 됐단 말이에요. 사도행전 13장 1절 4절이죠. 내가 불러시키신 일, 그랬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거죠. 근데 그걸 찾고 거기에 인도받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요게 이렇게 되고 망대가 딱 세워진 겁니다. 총독이 제자로.
드로아의 밤, 예, 당연한 겁니다. 바울이 성령인도 받기 위해서 기도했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아. 아시아에서 복음을 못 전하게 했단 말이에요. 계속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시아의 문을 막고 그럼 마게도냐라는 문을 딱 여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기도처가 있는가요? 기도하러 가다가 강가에 여자들이 모인 곳에 누굴 만났냐? 루디아를 만났다니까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귀신 들린 여종. 그리고 감옥 갔어요. 근데 거기서 간수장이 복음 듣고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거기서 나온 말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절대망대가 딱 빌립보에 세워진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냐? 우리는 아니다. 우리는 들은 적도 없다. 그거부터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갔냐? 예. 두란노 서원에서 따로 제자를 모아서 2년 동안 집중훈련시키고 에베소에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한 번은 복음 듣는 역사가 있는. 그리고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자, 여기에 키가 성령 인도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전국의 다민족 24팀 뭐 당연한 거 하면 됩니다. 당연한 거 꼭 해야 될 거. 제가 지금 안산에 왔죠. 당연한 게 뭔가, 내가 꼭 해야 될 게 뭔가, 그 질문을 계속 하는데요. 참 희한하게, 예, 그 질문을 하고 나면 당연히 해야 될 걸 찾게 되고요. 그걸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하면은 절대 망대가 세워지더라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안산, 그럼 다민족이잖아요. 그런데 안산에 있는 교회는 당연히 해야 될 게 뭡니까? 안산에 살아. 안산에서 교회 목회를 해. 그럼 당연히 해야 될 게 뭡니까? 다민족을 살려야지. 다민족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절대 망대가 딱 보이더라니까요. 예. 그래서 다민족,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 방치되어 있다. 쟤들을 도와야 된다. 그럼 학교가 필요하다. 이렇게 답이 난 겁니다. 근데 그거 할 사람들이 망대로 자꾸 세워져 가는 걸 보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요, 안산에도 지역마다 또 다민족이 다 다르게 있어요. 어떤 지역에 러시아권, 어떤 지역에 중국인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러시아권 사람들이 러시아권 지역에 몰려 있는데 거기서 당연히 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그걸 찾았는데 이게 절대망대가 딱 된 거예요. 그 말입니다, 이게. 예. 성령의 인도를 어렵게 받으면 안 돼요. 당연한 걸 찾아야 된다니까. 당연히 해야 될 거. 그거 하는 게 성령의 인도라니까요. 그거 안 하면요, 성령 인도 못 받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 필요한 걸 해야 됩니다. 여기서 내가 꼭 해야 될 게 뭔가, 이 현장에 꼭 필요한 게 뭔가, 그 질문을 해야 된다니까요. 이 현장에 꼭 필요한 게 뭡니까? 그러면 절대 여정을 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예, 여기에 이 현장에 꼭 필요한 거, 예, 우상숭배, 예, 점쟁이, 네피림이죠. 예, 우상, 신전. 바울이 그 시대에 꼭 필요한 거, 그 현장에 꼭 필요한 거, 그 인도를 받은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네피림 치유죠. 그래서 여기서 치유가 일어난 겁니다. 그랬더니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로마도 보아야 하겠고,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되겠고, 예, 로마의 답이 딱 나온 거죠. 그러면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 세계복음화하겠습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 이게 공생애 3년 동안 그리고 40일 이걸 가지고 이제 기도한 거죠. 이걸 해야 됩니다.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그 제가 이제 부교역자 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한 교회에서 10년간. 그때 제가 그 시간표 속에서 한 이겁니다. 부교역자는요, 뭐 내 계획이 없으니까요. 말씀 붙잡고 강단 메시지 붙잡고 기도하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선교사로 파송이 됐어요. 중국에. 거기서 또 10년 있었습니다. 그때 중국인데 거기는요, 한국처럼 시스템이 없잖아요. 여기서 제가 뭘 찾아냈냐니까 혼자서도, 어떻게 보면 부교역자 때는 새벽기도 가야 되고 훈련 가야 되고 이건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는 게 됐다면, 이 선교사로 파송됐을 때는 이제 혼자예요. 혼자서 해야 돼요. 이게 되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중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메시지 붙잡고 녹취하고 기도하고 사실 이거밖에 안 했어요. 예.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니까요. 여기서 이제 이 응답이 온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 제목 가지고 집중, 말씀 집중, 기도 집중, 다락방의 응답이 온 겁니다. 어떻게 보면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길이 이제 열린 거죠. 그 여기에 15개 나라의 문이 열리고 3,000 제자가 일어나고 예배의 축복이 임하고 날마다 이런 거죠. 요거를 제9시기도 시간에 정시기도, 다시 말하면 3집중이죠.
그래 이게 쭉 연결이 돼가지고 어디까지 갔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바울이 현장에서 24기도가 된 겁니다. 그랬더니 25응답이 영원 작품이 생긴 거죠. 이게 세계복음화의 방법이고 길입니다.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절대계획인데 어떻게 세계복음화해야 되겠냐? 예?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문을 여시고 세계복음화 되는 응답을 성취해 가신다. 예. 그래서 우리 다민족 한 사람이 세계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만난 그 다민족 한 사람, 그 남은 자 한 사람이 이렇게 당연, 필연, 절대, 천명, 소명, 사명 찾아갈 수 있도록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난 정말 너무나 기적 같은 이 다민족 제자 한 명 한 명이 천명과 소명을, 사명을 찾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당연히 꼭 필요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절대 망대, 절대 여정, 절대 이정표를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걸 찾는 또 한 주간이 되게 하시며 모든 현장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